주식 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동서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 분석 자료는 동영상 마지막에 있기 때문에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동서 아주 급등한 상태가 되겠죠. 이제 관련돼 가지고 이제 루머라고 해야 될까요? 관련된 모멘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월 이십이일 날부터 현재까지 계속 지속 중인 상태입니다. 믹스커피 맥심 수출 제한 해제 기대감에 상승했다는 제목이네요. 국내 믹스커피 대표 브랜드 맥심을 만드는 동서식품의 지분 오십 퍼센트를 보유한 동서, 에, 동서, 동사가 에, 이십이일 주식시장에서 상한가를 기록했다. 시장에서는 동서식품의 주력 제품 중 하나인 맥심 믹스커피의 수출 가능성에 반응하고 있는 것으로 풀이되고 있다. 전날 마켓워치는 독일의 제이에이비 홀딩스 컴퍼니가 미국 몬델리즈가 보유한 글로벌 이 위 커피 기업인 제이디이 피츠 잔여 지분 십칠 점 육 퍼센트를 추가 매입하기로 했다는 소식이 전해졌다. 몬델리즈 싱가포르 법인은 즉 몬델리즈 싱가, 몬델리즈 홀딩스 싱가포르를 통해서 동서와 함께 동서식품 지분 오십 퍼센트씩을 보유하고 있다. 몬델리즈가 커피 자회사 지분 모두 매각하면서 맥심 수출 제한 요건이 해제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나오고 있다. 기존에는 제이디 피츠와의 이해 상충 때문에 커피 믹스 수출에 제약을 받아온 것으로 알려졌다. 이번 지분 매각으로 몬델리즈 커피 사업은 동서식품만 남게 된다. 다만 동서식품 관계자에 따르면 동서식품과 몬델리즈 합작 관계는 변동사항이 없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네, 전반적으로 이제, 에, 동사에서는 이제 뭐라 했냐면은 이제 뭐 그래서 이제 일축을 했습니다. 뭐 이제 설이 있었는데 뭐 해, 우리는 안 한다라고 했었는데 뭐 가능성 충분히 열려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예전에 어 <laughs> 제가 저 티비엔, 음, 저기 프로를 잘 보는데 그, 어, 그때 어때였죠? 저기, 예, 인도네시아 발리 쪽이었나요? 그때 이제 윤식당에서 했었는데 그때가 생각납니다. 윤식당 하고 있었던 그때 당시에 이제 외국인이 물어봤습니다. 한국인이 먹는 커피를 한번 맛볼 수 있겠냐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서진 씨가 이제, 에, 믹스 커피를 딱 타갖고 주는 거예요. 그랬더니 야, 거의 뭐 최고급, 최고급 커피다. 일반 그 커피숍에서도 낼 수 없는 엄청나게 맛있는 커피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극찬하는데, 근데 우리 그게 그 커피가 믹스 커피인 거 아시잖아요. 그 회사가 동서, 동서식품의 이제 에, 커피였다 보시면 되겠고, 전반적으로 그렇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이제 외국인들 입맛에는 맞는 게, 맞는 거는 이제 거의 어느 정도 확인됐어요.
그리고 뭐, 뭐, 제가 프로바 그 동사에서도 한번 체크 한번 해봤겠죠. 외국에서. 가니까 외국 사람들이 믹스커피를 상당히 좋아합니다. 그런데 이제 관련돼 가지고 이제 약간 이제 지분 관련된 모멘텀이 있었던 회사하고 관련된 조금 이해상충이 있다 보니까 전반 수출을 좀 막혀 있었는데 그게 어느 정도 이제 해소가 됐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지 예, 믹스커피, 예, 맥심에 대해서 현재 수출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됐습니다. 물론 이제 사람들의 생각에 뭐 믹스커피 먹으면은 뭐, 뭐 몸에는 안 좋네 어쩌네 하는데, 예, 맛있잖아요. 어, 솔직히 뭐 맛이 이거를 하루에 막 열 잔, 스무 잔, 막 오십 잔, 백 잔 먹는 게 아니라 하루에 한 서너 잔, 두세 잔 이 정도 마시는 거는 뭐 크게 문제가 안 됩니다. 그렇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외국인들이 믹스커피를 상당히 편하잖아요. 일단 첫 번째 편합니다. 그냥 싹 넣고 그냥 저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뜨거운 물에다 터놓고 저어주면 하면 되니까 편하고 맛도 좋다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이제 외국인들 좋아하는 것 같은데 관련돼 가지고 에 이제 몬델리즈하고 관련돼 가지고 조금 이제 이해상충이 있다 보니까 그게 이제 수출이 제한이 됐었는데 그게 좀 해소가 됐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언제든지 외국으로 수출할 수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됐습니다. 일단은 회사 측에서는 부인을 하긴 했지만은 뭐 가능성이 뭐 충분히 있으니까 에, 이게 이제 모멘텀이 나오거나 살 때가 아니라 그 다음에 천천히 무슨 어떤 뭔가를 한 다음에 하겠죠. 왜냐하면 이제 외국인 하려면 또 각각의 또 뭐 외국 회사 자회사를 만들고 막 그런 과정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뭐 그건 부인하긴 했지만은 충분히 가능성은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됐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기술적 분석해 보도록 할게요. 자, 동사 주가 위치 보시게 되면은 주가 상당히 많이 급등했습니다. 상당히 많이 급등한 상태이기 때문에 현재는 어떻습니까? 이 아주 이 가장 아주 강하게 이제 해외 쪽으로 이제 판로가 수출이 제한이 해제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면서 강한 상승했다고는 어떻습니까? 이제 일부 좀 어느 정도 차익 실현 물려나면서 길게 윗골 달고 내려오긴 했지만은 아직까지도 충분히 보유자분 같은 경우는 홀딩, 트레이딩 해볼 수 있는 상태다라고 보시면 됐습니다. 투자 참고하시고 현재 구간에서 저항대와 지지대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십 점 팔이 퍼센트 상승하면서 이만 삼천오백오십 원에 마감했습니다. 자, 일 차 저항대는 이만 사천 원이 되겠고요. 이 차 저항대는 이만 오천오백 원 구간이었습니다. 이만 오천오백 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일선 종가상 이탈 시 절반 정리, 그 다음날 시가 회복하지 못한다면 나머지도 차익 실현한다 보시면 되겠고요. 일 차 지지 때는 이만 이천 원, 이 차 지지 때 이만 오백 원, 그리고 만 구천 원과 만 팔천 원, 만 칠천 원 구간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고점에서 차익 실현하고 나서 재매수 위치는 종합 분석할 때 말씀드리기 때문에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외국인 한 달 동안 사만 칠천 주를 팔았습니다. 최근에 보면 외국인 같은 전반적으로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죠. 기원 한 달 동안 십이만 칠천 주를 팔았는데 전반적으로 팔다가 최근에 좀 다시 사기 시작하면서 현재는 트레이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금투도 최근에 트레이딩하고 있고, 어, 투신도 최근에 트레이딩, 연기금도 트레이딩, 사모펀드는 최근에 순매수하고 있습니다. 보험도 입질이 들어왔네요. 참고적으로 동사 같은 경우는 개인이 핸들하고 있습니다. 개인이 한 달 동안 십칠만 육천 주를 사고 있는데 최근에 아주 강하게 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고 동사는 개인이 핸들하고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사 신용비율 같은 경우는 영 점 오삼 퍼센트입니다. 이 정도면 양호합니다. 삼 퍼센트대까지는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동사 시가총액 이조 삼천억 원대입니다. 자, 코스피 일 위부터 백 위까지를 시장에서는 대형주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코스피 백 위가 사조 원 정도 되기 때문에 동사는 이조 삼천억 원대이기 때문에 중소형주로 분류하시면 되겠습니다. 동사는 이제 코스피 이백이 포함되어 있지만은 코스피 백 위권 밖에 있기 때문에 중소형주로 분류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대형주와 중소형주를 왜 구분하느냐? 바로 책임 경영 확인할 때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동사 최대주가 육십칠 점 구 퍼센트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 중소형주는 최대주 지분율이 삼십 퍼센트 이상이면 된다겠습니다. 참고적으로 대형주는 이십 퍼센트 이상이면 되겠습니다. 동사 최대주가 육십칠 점 구 퍼센트 지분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현재 책임 경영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히려 오히려 최대주가 너무 많아도, 최대주 지분이 너무 많아도 좀 그래요. 대략적으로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만 가지고 있어도 충분합니다. 그러니까 흔히 그런 말이 있습니다. 돈맥경화란 말이 있습니다. 예, 동맥경화를 잘못 말한 게 아닙니다. 동맥경화란 거는 의학 용어잖아요. 예, 사람의 피가 제, 제대로 돌지 않으면, 어, 건강 안 좋다라는 의미가 되는데, 예, 그게 똑같은 게 돈맥경화입니다. 돈이 주식시장에서 제대로 돌지 못하면 건강한 주식이 아니다라는 개념이 됐습니다. 대략적으로 한 삼, 사십 퍼센트 정도만 남은 상태도 충분하거든요. 그래서 대략적으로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시장에 내놔도 괜찮다라고 보시면 됐습니다. 오히려 최대주가 지분 너무 가지고 있으면 유통이 좀 적어진다는 거죠. 자, 어, 무상증자 하게 되면 왜 호재로 반영, 반영합니까? 무상증자 하게 되면 물론 이제 권리락을 받으면서 전반적으로 좀 싸게 보이는 것처럼 보이는 것도 있지만은, 자, 무상증자를 하면 어떻습니까? 그만큼 주식수, 유통 주식수가 늘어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유통 주식수가 늘어나면 상당히 시장에는 이제 뭐라면 피가 잘 돌아간다라는 개념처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것처럼 시장에서 최대주가 너무 많이 지분을 가지고 있으면 유통 물량이 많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이유로든 간에 최대주가 지분율은 일부 좀 정, 일부 좀 시장에 내놓는 것도 호재로 작용될 수 있는 상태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 같은 경우는 재작년에 오천오백억 원대에서 작년에 사천팔백억 원대까지 조금 감소를 했네요. 영업이익은 오히려 삼백구십억 원대에서 사백삼십팔억 원대로 증가를 했습니다. 당기순이익은 천육백, 어, 천육백억 원대에서 천사백억 원대 조금 감소했네요. 분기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이 분기부터 영업이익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작년 이 분기 영업 백십억 원대, 삼 분기 백억 원대, 사 분기 구십억 원대 나왔고요. 올해 일 분기 영업이익 백십사억 원, 이 분기 작년에 백십이억 원 대비 올해 백십육억, 뭐 작년과 큰 차이는 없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올해 상반기만 합하게 되면 대략적으로 이백삼십 원 정도, 이백삼십억 원 정도 됐네요. 예, 단순 곱하기 삼, 단순 곱하기 이 하게 되면은 이백삼십 곱하기 이 하면 사, 어, 사백육십억 정도 되잖아요. 작년보다 실적은 전반적으로 조금 괜찮을 것으로 예상되었습니다. 전반적으로 우리 주식 농부님들께서 믹스커피를 언제 많이 드시나요? 자, 여름에 많이 드시나요? 네, 물론 여름에도 먹습니다. 네, 여름에 어떻게 합니까? 네, 따뜻한 물에다가 조금 녹여가지고 그 다음에 거기다 내, 어, 얼음하고 시원한 물 해가지고 먹기도 합니다. 네, 냉커피로 먹는 상태인데 대부분 어떻습니까? 겨울철에 많이 먹잖아요. 추울 때. 그럼 어떻습니까? 하반기로 갈수록 실적은 전반적으로 좋을 것으로 예상되어 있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부채비율 같은 경우는 사 퍼센트, 이 정도면 무차입 경영이 되겠죠. 유보율은 삼천 퍼센트가 넘기 때문에 전부 튼튼한 기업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자, 영업이익이 사백삼십억 원대였습니다. 작년에. 그런데 당기순이익이 천사백육십억? 이 뭐야? 이상하다. 어떻게 영업이익이 사백억 원대인데 당기순이익 천사백억 원대가 나올 수 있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실 겁니다. 이게 뭐냐면은 쉽게 말하면 유보금을, 유보금을 은행에 넣어놓으면 어떻습니까? 이자가 나오잖아요. 그 이자에 대한 수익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부채비율은 사 점 삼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 정도면 거의 뭐, 에, 무차입 경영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쉽게 말하면 돈을 빌리지 않고 사업을 하고 있다는 거죠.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본, 현재 자본 상태는 상당히 안정적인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고, 영업이익은 팔 점 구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일반 제조 평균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의 이피에스 같은 경우는 천사백오십삼 원, 비피에스는 만 육천이백팔십오 원 되겠습니다. 자, 계산하기 쉽게 천오백 원 기준 현재 valuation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오백 원이면은, 자, 두 배면 삼천 원입니다. 삼, 육, 구, 아니다, 삼, 팔에 이십사. 아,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계산해 볼게요. 예, 보시게 되면, 아, 천오백 원이죠. 천오백 원이니까 전반적으로 천오백 원이면 열 배면 만 오천 원입니다. 예, 대략적으로 현재는 피알 한 열일곱 배, 열여덟 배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적정 주가 수준 피알 열 배에서 열다섯 배 구간이기 때문에 현재 구간은 약간 거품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적정 주가 수준은 여러분들 계산해 보세요. 천사백오십삼 원 곱하기 열 배에서 열다섯 배 구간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만 오천 원부터 이만 한 삼천 원, 이만 이천 원, 이만 삼천 원 구간이 되겠습니다. 현재는 막 딱 적정 주가 수준에 약간 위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과도한 고평가는 아니지만은 뭐 저평가 상태는 아니라는 점 참고하시고요. 동사 매출 비중 같은 경우는 식품사업에서 오십일 점 사 퍼센트, 그리고 포장재, 그 다음에 커피 관련된 쪽에서 이십오 점 팔 퍼센트, 그 다음에 구매 수출 쪽에서 이십 점 팔 퍼센트 매출액이 나오고 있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코스닥에서 코스피로 이전 상장했죠. 이천십육 년도 상장한 이후로, 에, 이전 상장한 이후로 한 번도 유상증자 한 적이 없기 때문에 당연히 매물 없고요. 아까 보셨던 것처럼 재무구조 상당히 튼튼한 게 됐습니다. 부채비율은 거의 없습니다. 유보는 상당히 튼튼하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도 거의 없다. 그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관계사 및 연결 대상 회사로는 식품 제조업과 음료를 도소매하는 자회사가 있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서 오늘 종가 이만 삼천오백오십 원에 마감했습니다. 수급적으로는 개인이 핸들하운드 현재 순매수 중이고요. 개인의 평균 매수단가 이만 이천 원대, 평균 매도단가 이만 이천 원대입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재작년 대비 작년에 비피에스가 오 점 영 퍼센트 증가했었고요. 모멘텀은 믹스커피, 맥심에 대해서 수출 제, 수출 제한 해제에 대한 기대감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관련돼 가지고 몬델리즈와 관련돼 가지고 현재 어느 정도, 어, 뭔가 막혀있던 게 좀 풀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추세 들어보시겠습니다. 차트 추세는 육십사 점 이이기 때문에 과열관 칠십까지는 약간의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육십구 점 일이기 때문에 과열관 팔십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에, 추가적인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남아있다 보시면 되겠고, 현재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일선 종가상 이탈 시 절반 정리, 그 다음에 시가에 회복하지 못한다면 나머지도 차익 실현한다 보시면 되겠고요. 손절로 손절라인 됐지만 재매수 위치입니다. 일 차 재매수 위치는 이만 오백 원, 이 차 재매수 위치는 만 구천 원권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동서에 대한 종목 분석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겠습니다. 감사합니다.